가요.
가요. 안녕.
안녕.
제 남편.
<laughs> 어, 내 와이프.
네, 제 남편 하루님입니다.
남편. 공식이지, 내 우리 공식 커플.
어, <laughs> 우리 엄마가 누구냐? <laughs> 어.
진짜? 어머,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노바라 노바라예요.
어머니 노바라예요, 노바라. 우리 오늘 주술회전.
처음으로 같은 장르 했다.
아, 처음인가?
거의 처음이지?
그러네.
그치?
유타. 근데 나 리카가 아니긴 한데 괜찮아.
어.
오늘부터 사랑하기로 했어. 유타.
<laughs> 있어요.
<laughs> 반지 있어요? 있네.
근데 겁나 커가지고 여기 끼고 있어 지금. 잃어버릴까봐.
내가 또 좋은 걸로 맞춰줄게.
아, 좋아 좋아. 가보자고.
사랑해. 오늘도 힘내.
음, 음. 안녕, 상현입니다. 오늘은 옷코츠 유타 제가 대원미디어 모델로 왔습니다. 에이지에프에. 여기 엘사랑 있었어요.
언니는 지금 그 파티 너무나.
이제 또 일하러 가야 돼. 아, 너무 얼빡 아닌가요?
<laughs> 아니야, 예뻐.
일하러 또 가야 돼. 짠이에요. 자, 돌아가지.
들 수 있어? 종이인형끼리 뭘 하겠다고. 으유, 뭘 드냐, 들어. 못 든다, 보지. 아니다.
드디어 유튜브 찍을 여유가 나가지고 애니플러스 카페가 여기 있네. 콜라보 카페.
아.
헐, 김치볶음밥 맛있겠다. 햄버거 스테이크 덮밥 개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많아요 여기.
이런 거 안 주고 맨날 쓰레기 같은
어. 또 여기 뭐 팝콘 냄새 난다 했더니 메가박스가 갑자기 왜 있지? 가쁜 메가박스 팝콘. 아, 이거 탄지로 너무 귀엽지 않아요? 탄지로 고양이. 우와, 우와.
와. 내 장래 희망.
장래 희망이라고요, 저게?
장래 희망.
<laughs> 왜요?
희망사항. <laughs> 다 싸죽여버리게.
아, 괜찮은데. 황금 우마왕. 황금 관우 이거 멋있다. 황금 가, 관우 마음에 드는데요?
황금 관우.
얘도 멋있는데 난 황금 관우가 마음에 들어. 아, 얘네 너무 귀여워. 아, 소매. 소매 지금 멘붕 왔어, 멘붕 왔어, 얘네. 어떡해. 얘들아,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렴. 여기는 저희 리리 누나가 있는 부스입니다. 태그오. 저 캐릭터가 리니 누나 캐릭터예요. 와, 여기 미칼 부스인데 등신대랑 부스가 진짜 이쁘거든요.
눈가락 여섯 개.
어, 눈가락 여섯 개, 상현의 일. 얘가 이름 뭐죠? 코쿠시보인가? 코쿠시보씨입니다. 귀여워. 저도 상현이니까 여기로 들어가야겠네요. <laughs> 카카로 손가락 위치가 의도치 않았는데 여기였어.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드래곤볼 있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부스 어딘가요?
저희는 제로 나이트메어 부스입니다.
캐릭터 이름 알려주세요.
저는 린이고요. 레노아. 아, 반가워요.
안 들렸지만 감사해요. <laughs> 넌 미소녀들, 미소녀들.
<laughs> 반가워요. 화이팅!
복지를 위해 왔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요.
<laughs> 별점 오 점, 별점 오 점.
저, 저 지난번에 이후로 완전 회춘해서 오빠 만나러 왔잖아요.
가야겠다. <laughs> 여기는 저희 대원에서 하는 학사문화사입니다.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 직원가로 안 되나? 안녕. 끝나갈 때 만난 영현이. 안녕, 안녕. 안녕. 끝나갈 때 만난 하온이. 안녕, 안녕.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AGF 모델로서 마지막 행사죠. 이천이십사 년도 아주 알찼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